아, 근데 진짜 이 여러분들 강화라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진짜 솔직히 나도 마음 같아서는 십사를 누르고 싶어. 내가 일단 십사 띄우는 순간 모든 방송인들은 요거 누르고 있을 겁니다. 간다. 이. 제발 제발 십사. 야, 잠깐만, 뜬 거 아닌가? 왜냐면 밑에, 밑에 X는 안 보이잖아. 아, 십이가 있었구나. 아, 아, 맞나 봐. 실패해라. 자, 여러분들 저는 십오 될 때까지 앞으로 룸 방송만 합니다. 십오 띄울게요 그냥. 예. 아, 양태야, 너는 몇인데 자꾸 아가리 터는 거야? 너 몇인데? 랑쯔형 십오 띄우면 저도 십오 띄울게요. 진짜 족밥이다. 내가 십오 띄우면 넌 십육 띄워야지. 인정? 저는 양태가 이십을 띄우면 네 개 다 이십 띄울게요. 예. <laughs> 아, 맞잖아. 이 정도는 해야지. 응? 또 왔다. 제발 올라가자. 십삼! 왔다! 씨! 제발 아이브이 제발. 야, 잠깐만, 뜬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양태 뭐? 내가 십오 도전해서 뜨면 십오를 한다고? 양태 곱창 뽑으러 갑니다 여러분들. 인정? 자, 제가 십오 찍, 찍으면 양태 십오 간다 했습니다. 갑니다. 이십오 퍼센트 확률 갑니다. 쓰리, 투, Let's go. 제발! 제발 V! 제발 V! 쓰리, 투, 다시 막아! 가자! 야, 양태, 너 찍어. 너 찍어. <laughs> 아, 이거잖아. 어? 야, 약속 지켜라. 어? 아니, 뭐 안 찍으면 족밥 되는 거죠. 로드나인에서 앞으로 양태를 안 부르고 족밥이라 부를 거예요. 예. 맞잖아. 지금 누르고 있 <laughs> 역시 양태. 야, 혹시 그 미안한데 어, 그 디스코드 화면 공유 가능할까, 동생아? 야, 양태야, 형이 딱 하나 알려줄게. 너 십오 띄우지, 나 십오 되지. 너랑 나랑 크로스 쌍 가스라이팅. 좆된다, 못 버틴다. 그건 인정? 쌍. <laughs> 야, 쌍가스라이팅 절대 못 버텨 진짜로. 어? 동생아, 난 네가 꼭 띄웠으면 좋겠어 제발. 야, 여러분들 저의 과감함 어떻습니까? 아니 이 정도 누를 깡다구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냉정하게. 어? 자, 이제부터 절대 누르면 안 되는 게 혹시 패치될 수도 있어요. 몇부터? 십오부터 안 떨어지는 걸로. 인정? 그렇게 바뀌는 순간 게임 끝나. 어, 아, 동생 왔는가? 어, 그 화면 틀어주면 돼. 음. 아, 오 레벨. 아, 꼭 띄워라 양태야. 나의 십오의 기운을 줄게. <laughs> 이 강? 야, 양태야, 그 수순이다. 원래 이 강까지 떨어지고 삼 강에서 이 강 또 떨어지고 그러고 나도 올라갔다. 어? 아, 누워서 볼까? 어. 막 사버려. 오십팔 원 육십 원 다 사버려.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양태 양태 힘내라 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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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저항이 사 단계야 얘. 와, 존나 이쁘게 해놨네. 이뻐도 십오가 돼야죠. 차차차. <laughs> 아, 올라온다 양태 올라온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리 갔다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왔다리 갔다리 와리가리. 십오는 장난이 아니야. 십오는 장난이 아니야. <laughs> 양태 촛대죠 양태 촛대죠 십오 십오 십오. 랑쯔형 십오 찍으면 저도 십오 가요. 십오 가요. <laughs> 근데 양태는 지금 일, 이, 삼, 사 다 합쳐서 십오 가요. <laughs>